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편재운에 큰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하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투기 활동을 하며 발명 특허나 납품으로 큰돈을 벌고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며 처가의 혜택이 있는 운입니다. 교수가 저술이나 웅변이나 강연으로 치부하고 음악가나 인기 가수가 되어 치부하고 무역의 중개업이나 부동산 투기로 치부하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중개업이나 소개업을 하고 조모나 장모 덕으로 횡재할 수 있고 노년기에도 경제활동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육해살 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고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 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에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으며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의식주 활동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무정할 수 있습니다. 부친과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할 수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남녀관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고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극단적 성격으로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금전으로 인하여 구설수에 오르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